교회 봉사 성도들이라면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아침부터 밤 늦은 시까지 무조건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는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교회 봉사를 할 때는 바르게 해야 합니다. 잘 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내가 하는 교회 봉사로 인해서, 섬김으로 인해서 행여 누군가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또 아픔을 당할 수도 있으며 평생 잊혀지지 않는 고통을 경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은 개인적인 차원의 영역을 넘어 자칫 잘못하면 교회 전체 공동체에게 피해를 입힐 수가 있기에 우리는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되 잘하고 바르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교회 봉사에 대한 성경적 신앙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거짓 없이 진실한 사랑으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짓이 없는 진실한 사랑으로 봉사를 하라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먼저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만 사랑한다고 하면서 마음속은 새카매요. 악한 생각, 나쁜 감정을 가지고 사랑한다고 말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눈을 절대 속일 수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봉사가 아니에요. 또한 거짓 없이 진실한 사랑으로 봉사라는 말의 또 다른 의미는 무엇일까요? 남녀노소 신분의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먼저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내가 먼저 형제자매들을 존경하며 내가 먼저 형제자매들에게 우애를 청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성경적 봉사의 신앙 원리는 무엇일까요? 둘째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님들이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교회 봉사와 이 사명의 자리를 헌신짝 내버리듯이 버려요. 하나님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요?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다라고 생각하실까요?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에게 소망을 두고 환난 중에서도 잘 참으면서 기도에 힘써라. 이것이 교회 봉사에 대한 두 번째 성경적 신앙의 원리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교회 봉사에 대한 성경적 신앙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셋째로, 나누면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건 하나님 감사하며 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세상을 향해 많이 흘러보내셔서 진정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참된 성도님들 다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